네, 고올입니다. 드래곤 레이드 32층 가볼게요. 아이템은 끝나고 보여드릴게요. 껍질부터 까고 대충.
뭐만 깔아줍니다.
아, 힐 한번 쓸게요 그냥. 또 걸리나 빙결? <laughs> 이것도 쓸게요. 어차피 한 대 맞으면 풀리니까 저거. 요거 한번 쓸게요.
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.
상태 이상 생기거든요. 이러면은
붉은 파도가
그냥 때려주면 돼요 이제. 불새 걸고. 죽겠죠? 안 죽네. 아 진짜 씨. 보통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? 매너가 없네. 힐 한번 할게요. 그냥 하고 가자. 스킬 안 쓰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. 이 정도면 그냥 평타로 죽어요. 주고. 아파 아파 아파. <clears throat> 껍질 까주고.
뭐만 깔아줍니다.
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. 링껍질 한 장 남았죠?
대지는 붉게 물들여주리라.
때려주고. 굉장히 세죠? 침묵 안 걸리죠?
붉은 파도가 널 삼키리라.
끝났으면 좋겠네요. 추뎀 아까 터졌네. 힐 한번 쓰고 넘어갈게요. 불새를 안 썼구나. 피가 안 달더라 이상하게. 피해서 한번 써주고.
강림하소서. 천벌이여.
아우 엄청 많이 나네 이거. 이것도 한번 쓰자 그냥. 그리고 스킬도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. 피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. 불새를 안 써서 피가 많이 난 거예요 이거.
대지는 붉게 물들여주리라.
불새 쓰고 시작할게요. 불새를 무조건 써야겠네. 굉장히 아프네요. <clears throat> 뒤에 용이 있네. 불새 쓸게요. 아니다, 이거부터 쓰자. 아, 밑에 이거부터 쓸라 했는데. 커트 레벨 배리어.
모든 것을 불타리라. 귀찮게 썩 꺼져.
힐부터 쓰죠.
껍질 한번 만들고 안전하게 갈게요. 뭐 급할 거 없죠.
내 것으로 만든다.
상태 이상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껍질 한번 까고.
너만 떨어집니다.
쿤이 진짜 거의 필수네 진짜. 너무 좋은데? 그냥 각성기 쓸게요. 아니다, 이거부터 쓸게요. 아 진짜
더럽히려는 자들을
힐 쓸게요. 야, 세다. 죽는 거 아니야?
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.
죽는 거 아니야? 못 잡으면 돼? 죽으면은? 안 죽네요. 너무 위험하게 잡네요. <clears throat> 일단 32층 끝났고요. 이거 얘를 장비 좀 보여드릴게요. 방어구정. 생각보다 아프구나 딜이. 엘류 이거 반무부 섞였고, 그 다음에 방어구를 막막을 바꿨어요. 아, 막생으로. 그 잠재능력은 이렇게 했는데 이거 마법형으로 했으면 조금 더 쉬웠겠다. 그리고 엘류 뭐 장비 이거 이렇게 얘 쿤 이렇게 찍었고, 속이면은 좀 쓰레기템 그냥 끼고 있고요.
세상과 악랄하고 전세까지 모두.
리나도 그렇게 템 안 좋아요. 3호비 있으면 확실히 좋을 것 같죠? 그날 레이첼은 뭐 길던에서 쓰느라 지혜 있고, 이렇게 그냥 반반 해놨어요. 잠재능력 이렇게 대충 찍어놨고. 네, 32층 마무리 질게요. 감사합니다.